안녕하세요. 서원고등학교 진로전담교사 신진권입니다. 커리어넷 NEIS 연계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커리어넷 가입과 학교 정보 입력. 둘째, 커리어넷 아이디와 NEIS 식별번호를 나이스에 입력. 셋째, 나이스에서 검사 결과 조회. 첫 번째, 커리어넷 가입과 학교 정보 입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커리어넷에서 여러가지 진로 검사를 실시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을 해야 합니다. 회원가입을 할 때 학교 정보를 입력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리어넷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상단에 회원가입 탭을 클릭합니다. 자, 클릭을 하고 회원가입을 진행하는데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이 학교 정보를 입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학교명과 학년과 반을 정확히 입력해야 합니다. 두 번째, 학생들이 이렇게 커리어넷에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학생별로 고유한 NEIS 식별번호를 부여받게 됩니다. 이렇게 부여받은 NEIS 식별번호와 아이디를 나이스에 입력해야 하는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들이 자신의 NEIS 식별번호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커리어넷에서 회원가입을 했다면 로그인합니다. 그 다음 상단에 개인정보관리 탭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두 그림 중 왼쪽 그림과 같이 비밀번호를 다시 한번 입력하라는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비밀번호를 다시 한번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프로필 사진 밑에 굵은 글씨로 살짝 큰 글씨, 굵고 살짝 큰 글씨로 적혀있는 글자가 아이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약간 흐리게 8자리 숫자로 NEIS 식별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디와 NEIS 식별번호를 나이스에 입력해야 합니다. 먼저 나이스에 접속하고 상단에 보시면 학생 학부모 서비스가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한 다음 좌측에 진로심리검사, 진로심리검사 관리 탭을 클릭합니다. 다음 학년과 반을 확인한 후 조회 버튼을 누르고 아이디와 NEIS 식별번호를 입력합니다. 입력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나이스에 직접 입력하는 방법, 두 번째로 엑셀 양식을 다운받아서 기록한 후 업로드하여 한 번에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이 화면에서 주황색 테두리 안에 있는 것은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NEIS에 입력하는 방법을 살펴보면 노란색 글씨로 커리어넷 계정 및 식별번호 입력이라는 글씨가 보일 것입니다. 자, 보이는 화면과 같이 학생들의 이름을 확인하고 아이디와 NEIS 식별번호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 오른쪽으로 쭉쭉 가서 확인 여부와 학부모 서비스 반영 여부에 체크합니다. 자, 이렇게 모든 학생들의 아이디와 NEIS 식별번호, 확인 여부, 학부모 서비스 반영 여부를 체크한 후 저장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인 엑셀 양식을 다운받아서 한 번에 업로드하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이 조금 더 편리한 것 같습니다. 보이는 화면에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보이는 사진과 같이 이런 양식이 다운받게 되고 아이디와 NEIS 식별번호, 그 다음 확인 여부와 학부모 서비스 반영 여부란이 보입니다. 이 부분을 기재합니다. 자, 확인 여부와 학부모 서비스 반영 여부는 1과 0으로 표시할 수 있는데요. 1은 동의했다, 0은 동의하지 않았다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엑셀을 기록한 뒤 엑셀 업로드 버튼을 눌러 엑셀을 업로드하고 반영 버튼을 누르면 자료가 반영되었습니다 라는 화면이 뜹니다. 그 다음 확인을 눌러주시고 엑셀 업로드 옆에 저장 버튼을 다시 한번 클릭하고 자료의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화면을 보고 확인을 누릅니다. 자, 마지막으로 NEIS에서 검사 결과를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무시하라고 했던 주황색 테두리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 미리 보기라는 탭이 있는데요. 이 미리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미리 보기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 자, 빨간색 테두리 안에 아로플러스 검사 결과 확인, 그 다음 직업적성 검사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아로플러스 검사 결과 확인을 눌러도 되고 아니면 그 옆에 있는 나의 검사 결과 확인을 눌러도 검사 결과가 확인 가능합니다. 자, 밑에 있는 진로적성 검사를 클릭하면 검사의 결과가 조회됩니다. 감사합니다.